말씀 봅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은 구약성경 창세기 48장 1절부터 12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창세기 48장 1절부터 12절까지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번갈아 가며 교독해 읽겠습니다. 창세기 48장 1절부터 12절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번갈아 가며 읽겠습니다. 제가 먼저 1절 읽겠습니다. 이 일 후에 어떤 사람이 요셉에게 말하기를 내 아버지가 병들었다 하므로 그가 곧 두 아들 므낫세와 에브라임과 함께 이르니, 요셉에게 이르되 이전에 가나안 땅 루스에서 전능하신 하나님이 내게 나타나사 복을 주시며 내가 애굽으로 와서 내게 이르기 전에 애굽에서 내가 낳은 두 아들 에브라임과 므낫세는 내 것이라. 르우벤과 시므온처럼 내 것이 될 것이요. 내게 대하여는 내가 이전에 밧단에서 올 때에 라헬이 나를 따르는 도중 가나안 땅에서 죽었는데 그곳은 에브랏까지 길이 아직도 먼 곳이라. 내가 거기서 그를 에브랏 길에 장사하였느니라. 에브랏은 곧 베들레헴이라. 요셉이 그의 아버지에게 아뢰되 이는 하나님이 여기서 내게 주신 아들들이니이다. 아버지가 이르되 그들을 데리고 내 앞으로 나아오라. 내가 그들에게 축복하리라. 요셉에게 이르되 내가 네 얼굴을 보리라고는 생각하지 못하였더니 하나님이 내게 네 자손까지도 보게 하셨도다.
아멘. 우리 시간 함께 예배하는 모든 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예배하는 이 시간 하나님께서 임재하여 주셔서 임마누엘의 복을 우리 가운데 풍성히 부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예배하는 모든 분들과 인사 나눌까요? 우리 옆에 앞에 뒤에 보시면서 인사 나눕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창세기 48장 1절부터 12절까지 읽었지만 요 이야기는 똑같은 이야기를 두 개를 겹쳐 놓은 이야기입니다. 첫 번째는 1절부터 7절까지의 이야기가 원래 하나의 이야기이고 그 다음에 8절부터 12절까지의 이야기가 또 하나의 이야기입니다. 창세기의 편집자가 왜 두 가지의 다른 버전의 똑같은 내용의 다른 버전의 이야기를 이렇게 함께 섞어 놓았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것을 어디서 알 수 있냐 하면 이미 1절에서 7절까지는 야곱이 요셉의 아들들의 이름을 다 알고 있고 그게 누구인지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5절에 보면 내가 낳은 두 아들 에브라임과 므낫세라고 지적을 하면서 그들에게 축복해 줄 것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뒤에 8절에 보면 야곱이 요셉의 아들들을 보고 야, 이 애들은 누구니? 라고 묻습니다. 생전 처음 보는 것처럼. 그러니까 두 가지의 이야기의 버전들을 똑같은 상황의 두 가지의 이야기들을 버전들을 똑같이 이렇게 붙여놓은 거죠. 창세기는 그런 이야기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모세오경이 전체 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학자들은 모세오경은 네 가지의 다 똑같은 상황에 대한 네 가지의 다른 이야기들을 합쳐놓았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어려운 말로 문서가설이라고 얘기하는데 성경을 보다 보면 그런 경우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제가 말을 안 하고 지나쳐온 이야기들 중에서도 똑같은 이야기를 꼭 두 번 반복하는 얘기가 있어요. 그런데 똑같은 이야기인데 서로 이렇게 달라요. 오늘 이야기처럼. 한 이야기는 야곱의 요셉의 아들들을 분명히 알고 이름까지도 부르고 분명히 눈을 맞추고 축복하지만 나중에 나오는 이야기는 야, 지금 내 앞에 서 있는 애들이 누구니? 생전 처음 보는 아이들처럼 이렇게 묻는 장면들이 우리 모세오경에는 이렇게 똑같은 상황에 다른 이야기들을 많이 겹쳐서 배치해 놓았습니다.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 창세기에서 야곱과 요셉의 이야기들, 다른 아들들을 다 제쳐놓고 야곱이 요셉을 불러서 함께 나누는 이야기들이 주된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혹시 조선의 22대 왕이 누구인지 아시나요? 조선의 22번째 왕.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정조 대왕입니다. 어렸을 때 그 아호라고, 아니 이름이죠, 이름. 왕의 이름이 뭐냐면 이산. 옛날에 사극으로 굉장히 많이 했어요. 70회까지인가 했던 걸로 기억이 나는데 요새도 TV 틀어보니까 굉장히 많이 하더라고요. 채널에서 여기서도 하고 저기서도 하고 되게 많이 해요. 이산이라는 왕이 왕의 호가 조종의 호가 정조지요. 정조대왕.
이 정조는 우리가 너무나 잘 알다시피 사도세자의 아들입니다. 사도세자는 죄인이라는 누명인지 뭔지는 역사적인 사실관계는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정치적인 틈바구니에서 견뎌내지 못하고 아버지에게 뒤주 속에서 갇혀 죽는 죽음을 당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더 이상 아들도 없고 손주도 없던 영조가 더 이상 아들이나 손주 딱 하나 남은 이산, 이 아이를, 이 손주를 잃기가 싫은 거예요. 그래서 세손이라고 정해놓고 그를 원래 맏아들이었던, 죽은 맏아들이었던 효장세자의 아들로 호적을 옮깁니다. 입적했다 그러죠. 옛날에 그런 일 되게 많았죠. 큰 집에 아들이 없으면 작은 집의 아들을 호적에 입적시켜서 입양시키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여기는 왕이니까 더 그렇겠죠. 죄인의 아들이 왕이 될 수 없다. 이래서 계속 이 세손을 죽이라고 아니면 귀양 보내라고 이산을 신하들이 계속 이야기했습니다. 그 틈바구니에서 그 자기 손자를 지키려고 노력했던 영조가 생각해낸 꾀가 바로 효장세자의 아들로, 그러니까 자기 큰아버지죠. 이산의 큰아버지에게로 입적시키는 그 경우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아버지를 바꾼 거죠, 사실대로 말하면. 그러나 이 이산 정조대왕은 끝까지 자신의 뿌리가 어딘지를 잊지 않았던 것 같아요. 조선왕조실록의 정조대왕 편에 보면 정조와 정조대왕이 딱 왕위에 즉위하자마자 처음 편전에서 열린 회의에서 뭐라고 선포하냐면, 와, 나는 사도세자의 아들이다, 이렇게 선포했습니다. 그랬더니 이제 신하들이 벌벌 떠는 거죠. 왜냐하면 정치적으로 그 왕의 아버지를 죽였는데 그 우리가 죽인 왕의 아들이라고, 세자의 아들이라고 공식적으로 선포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나서 숙청 작업이, 자기 아버지를 핍박하고 죽였던 사람들에 대한 숙청 작업을 진행합니다. 어쨌든 그는 자신의 뿌리가 어디였는지를 잊지 않고 품에 품고 살다가 결국에는 자신의 뿌리를 찾았고 그것들에 대한 어쩌면 복수라고도 얘기할 수 있지만 원래대로 되돌리고 싶은 마음에 되돌렸다라고도 말할 수 있겠습니다. 자신의 뿌리가 어디인지를 명확하게 아는 사람이었고 또 자신의 뿌리를 철저하게 다시 한번 못 박은 사람이 바로 정조대왕이었습니다. 요셉은 일찍이 애굽으로 팔려왔습니다. 오랜 세월 종으로, 또 감옥에 갇힌 죄인으로, 그 다음에는 좀 확 우리말로 하면 인생이 펴서 애굽의 총리로 살아온 삶을 살았습니다.
그러니까 형들을 얼마나 많이 요셉이 변했냐 하면 형들이 곡식을 얻으러 딱 이집트에 왔을 때 요셉을 딱 만났는데 형들이 알아봤어요? 못 알아봤어요? 못 알아봤죠. 물론 그가 완전히 죽었다라는 생각밖에 없었으니까 저 사람이 요셉이라는 생각은 꿈에도 없었겠죠. 그러나 요셉은 그 사람들이 형들인 줄을 단박에 알아보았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의 마음 가운데에는 아직도 형들에 대한, 아버지에 대한, 고향에 대한 생각들이 마음에 깊이 자리 잡고 있었던 것입니다. 오랫동안 가족을 마음에 담아두었기에 가능한 일이었을 것입니다. 요셉의 뿌리, 요셉은 어디에 뿌리를 두고 있습니까? 아버지였던 야곱, 그리고 그 야곱의 아들인 자신의 정체성에 자신의 뿌리를 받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신의 정말 근본, 근원, 진짜 뿌리가 어디에 놓여 있는지를 잊지 않는 사람이었습니다. 자신의 근본 뿌리가 어디입니까? 바로 하나님이라는 것. 그것을 누누이 인생 전체에서 삶으로 고백한 사람이 바로 요셉입니다. 야곱이 오늘 자신의 아들들, 요셉의 아들들을 보고 두 번째 이야기죠. 뭐라고 묻냐면 저 아들들이 누구니? 라고 묻습니다. 야, 여기 있는 건장한 청년들이 도대체 누구야? 그랬더니 여기에 대해서 요셉이 이렇게 대답합니다. 우리 9절 말씀 새 번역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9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 아이들은 여기에서 하나님이 저에게 주신 자식들입니다. 지금 이 아이들 므낫세와 에브라임을 누가 주셨다고 고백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주셨다고 고백합니다. 요셉의 지금 가정을 꾸리고 있는 이 가정의 상황을 한번 살펴보면 어떤지 아세요? 우리 41장 45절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요셉의 가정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바로는 요셉에게 사브낫바네이라는 이름을 지어주고 온의 제사장 보디베라의 딸 아스낫과 결혼을 시켰다. 요셉은 자신의 이제 이름을 바꿨어요. 뭐라고 바꿨냐면 되게 읽기도 힘든 사브낫 바네아, 사브낫 바네아라는 <laughs> 이름을 이집트식 이름이에요. 이집트식 이름을 받았습니다. 거기에 더해서 이집트 애굽의 왕이 결혼을 시켜줬는데 결혼한 아내가 사실 어떻게 따지고 보면 문제가 되는 거예요. 자, 요셉의 아내가 누구입니까? 온의 제사장 보디베라의 딸 아스낫. 이 아스낫은 이집트에서 섬기는 신 온, 태양신입니다. 태양신을 섬기는 제사장의 딸이에요. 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을 애굽에 못 가게 그토록 막으셨습니다. 왜 그러냐면 그들이 하나님을 버리고 그들의 신을 섬길까 봐였습니다. 마찬가지로 이 이후에도 하나님께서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가나안 땅에 살고 있는 모든 족속들을 다 어떻게 하라 그래요?
죽이라 그래요. 죽이라 그래요. 하나님의 거룩한 전쟁은 개 한 마리도 살려두지 않는 겁니다. 이거 나중에 이게 왜 그런지는 또 나중에 우리가 한번 여호수아서나 사사기를 보면서 함께 나누겠지만 일단은 이렇게만. 하나님의 거룩한 전쟁이라는 거는 뭐냐 하면 개 한 마리도 남겨두지 않는 거예요. 그런 철저한 절멸. 왜? 그들이 그들과 함께 동화되어서 이방신들, 우상 숭배를 할까봐였습니다. 참 놀랍죠. 그런데 아직 고대사이기 때문에 문제가 되지 않는지 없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요셉이 이집트의 종교에 함께 빠져들어가거나 우상을 숭배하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정확하게 그렇게 하지 않았다라는 기록은 없지만 그가 아들들의 이름을 지은 것을 보면, 아들들의 이름의 뜻을 보면 아, 그렇구나라는 것들을 왜 깨닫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옛날에 했었죠. 아들들의 이름 가지고 한번 나눴었죠. 므낫세와 에브라임입니다. 므낫세는 어떤 뜻이에요? 하나님이 지나간 고통을 잊게 하셨다라는 뜻이에요. 잊게, 잊어버리게 하셨다. 누가요? 하나님이. 하나님이 내 고통을 잊게 해주셨다. 이 므낫세로 하여금. 그리고 에브라임은 무엇입니까? 뜻이 하나님이 번성하게 하셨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므낫세, 에브라임 했었잖아요. 모든 걸 다 잊고 하나님께 다시 번성. 하나님 모든 걸 다 잊고 하나님 주시는 복을 받는 것. 그것이 바로 그 삶이었다라는 것들을 함께 나누었었습니다. 자신의 모든 삶이 다 누구의 덕분이라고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 덕분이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신이 어떤 뿌리를 가지고 있는지, 내 신앙이, 내 삶이 어디에 뿌리를 박고 있는지 요셉은 분명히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자신의 삶이 어디에로부터 오는 건지를 너무나 분명히 알고 있었던 사람이 바로 요셉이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 여러분들의 지나간 과거를 돌아보면 여러분들도 요셉같이 고백하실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셨다. 하나님이 나의 인생을 책임져 주셨다. 하나님이 나를 지금 여기까지 인도해 주셨다. 이게 우리의 고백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우리 삶의 모든 뿌리가 하나님께 쫙 뿌리 내리고 있고 거기에 박혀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신앙이 되어야 합니다. 어쩌면 너무나 당연한 일입니다, 요셉에게는. 왜냐하면 요셉의 가장 첫 번째 별명이 뭐였어요? 꿈을 꾸는 사람. 그 다음에 두 번째, 우리가 요셉의 삶을 나누면서 함께 나누었던 요셉의 별명이 또 뭐였었죠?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 우리가 오늘 요셉의 별명을 또 하나 지어주면 어떻게 지을 수 있냐 하면, 요셉은 하나님께 뿌리를 내린 사람. 여러분, 요셉의 삶이 우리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꿈을 꾸는 사람, 하나님과 함께 하는 사람.
하나님께 뿌리를 내린 사람. 이 요셉이 바로 우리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우리나라에는 수많은 성씨가 있죠. 저는 박씨이고, 많이 뭐 김이박 해갖고 제일 많은 성씨 중에 하나라고 얘기하는데, 왜냐하면 노비가 많았어서 그래요. 노비가 해방되면서 <laughs> 성이 없어서 자기가 모시던 양반집의 주인 성을 따라서 이름을 졌다 그래요. 일제시대 때 호적 등록하면서. 왜냐하면 사실 양반이라는 거는 양반이 아무리 많던 조선시대 말기에도 전 인구의 10%만 성을 가진 사람이었다 그래요. 전 조선의 전 인구의 10%. 나머지는 성이 없었대요. 그러니까 혹시 모르는 거죠. 그런데도 우리나라는 특별하게 사람을 만나면, 요즘은 안 그런 것 같아요. 사람을 만나면 물어봐요. 어디 박씨야? 어디 파야? 그리고 막 어디 본도 똑같고 관도 똑같으면 어때요? 엄청 처음 보는데도 동질감을 느끼잖아요. 막 엄청 친하고 막 아 그래 막 이러면서 막 나는 어디 몇 대손인데 아 그래요 할아버지시네요. 우리나라의 아주 고질적인 혈연 문화를 만들어낸 것 중에 하나입니다. 서로 반가워하고 하는 건 좋은 거죠. 그것 때문에 나쁜 일이 생기면 안 좋은 거지만, 그러나 그리스도인인 우리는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뿌리는 그냥 단순히 박씨, 김씨, 이씨에 박혀 있지 않고 어디에 박혀 있습니까? 우리의 뿌리는 하나님께 박혀 있다는 사실. 그것을 꼭 기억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그래서 요셉과 같은 믿음의 고백과 결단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하나님께 뿌리를 둔 사람, 우리 모두가 하나님께 뿌리를 둔 사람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시편 1편 3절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편 1편 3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라 철마다 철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이 시들지 아니함 같으니 하는 일마다 잘 될 것이다. 아멘. 시편 1편은 복 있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3절은 복 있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다라는 마무리하는 구절이에요. 그 다음에 그 다음 4절부터 뭐가 나오면 악인은 그렇지 아니하며 하고 나옵니다. 시편 1편 3절에 보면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라고 나옵니다. 여러분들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왜 복을 얻은 줄 아세요? 그 뿌리가 어디에 닿아 있어요? 시내에 닿아 있잖아요. 가뭄이 들어도 그는 메마르지 않습니다. 어려움이 닥쳐와도 그는 메마르지 않습니다. 그는 충분한 수분을 공급받고 살아가기 때문에 풍성한 열매를 맺고 그 잎이 시들지 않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뿌리를 둔 사람이 바로 시냇가에 심은, 시냇가에 뿌리를 둔 나무와 같다라는 사실입니다.
여기서 그 시냇가에 심은 사람이 복이 있는 사람인 것처럼 하나님께 뿌리를 둔 우리들 또한 복이 있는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풍성한 수분을 공급받고 우리는 풍성한 은혜를 공급받고 그 나무가 열매를 맺고 잎사귀가 마르지 않고 풍성하게 열리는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께 뿌리를 받고 은혜를 풍성하게 받으면 우리 삶의 성령의 열매가 한없이 풍성하게 맺힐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의 삶이 되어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삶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날마다 살아가는 삶이 바로 그렇게 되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요셉은 이렇게 하나님께 뿌리를 내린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에 순종한 사람이었습니다. 자신의 고난, 자신의 억울한 일, 이 모든 것들도 하나님께서 계획하시는 것에 맞추어서 감당해내며 순종하며 견뎌냈던 사람이었습니다. 오직 자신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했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며 살기를 바랬던 사람이 바로 요셉이었습니다. 오늘 시편 1편에서도 복 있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라고 얘기를 하냐면 율법을 즐거워하고 매일 묵상하며 지켜나가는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이다라고 말합니다. 율법이라고 말하죠. 하나님의 말씀이죠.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을 즐거워하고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애쓰는 사람, 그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이며 그 사람이 시냇가에 심은 사람이, 시냇가에 심은 나무 같은 사람이며 하나님께 뿌리를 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이제 야곱은 요셉의 두 아들을 축복하기를 원합니다. 그 첫 번째가 요셉이 받을 몫을 두 배로 하는 것이었습니다. 오늘 제목이 뭐예요? 두 배의 축복이죠. 아니, 요셉은 그럼 부자라고 사랑하는 아들이라고 두 배나 주나? 그게 아니라는 겁니다. 오늘 제가 뿌리에 대해서 계속 얘기했던 것은 뭐냐 하면 요셉이 고난과 아픔과 어려운 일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의 뜻에 순종했습니다. 그 순종의 열매가 오늘 드디어 맺혀나가는 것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5절 새 번역을 같이 읽어볼까요? 5절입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를 보려고 여기 이집트로 오기 전에 내가 이집트 땅에서 낳은 두 아이는 내가 낳은 아들로 삼고 싶다. 르우벤과 시므온이 나의 아들이듯이 에브라임과 므낫세도 나의 아들이다. 놀랍지 않으세요? 요셉의 아들인 므낫세와 에브라임을 자신의 아들 야곱, 할아버지잖아요. 근데 내가 아버지가 되겠다는 거예요. 아버지가 되겠다. 시므온, 르우벤과 시므온 큰아버지잖아요. 근데 큰아버지가 아니라 같은 형제의 반열에 므낫세와 에브라임을 놓아주겠다는 거예요. 그 언뜻 생각해보면 아니 이게 무슨 복이야? <laughs> 응? 아니 무슨 족보가 이런 족보가 다 있어. 이게 맞는 일인가?
이게 이해되는 일인가? 이렇게 이야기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우리 6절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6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 두 아이는 형들과 함께 유산을 상속받게 할 것이다. 아멘. 야곱이 1절부터 쭉 해가지고 자신이 하나님께 받을 복을 쭉 나열합니다. 그리고 가나안 땅에서 받을 약속의 땅, 그다음에 민족 그 후손에 대한 약속까지도 야곱이 요셉에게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너의 아들인 므낫세와 에브라임을 이제 르우벤과 시므온과 같은 형제의 그 반열에 올려놓겠다. 근데 왜 이게 복이냐? 오늘 6절에 나오는 것처럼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이 12지파, 지금은 지파가 아니죠. 12 아들이 땅을 분배받게 되는 거예요. 레위 지파는 땅을 못 받죠. 레위 지파는 땅을 못 받습니다. 분배를 받는데 만약에 므낫세와 에브라임이 요셉의 아들 그대로 남아있으면 땅을 분배하는 과정에서 요셉도 한 몫으로 끝나는 거예요. 요셉의 한 몫으로. 그러나 요셉을 치우고 그 자리에 누구를 넣어요? 므낫세와 에브라임을 넣으면 이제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받을 때에 이 12지파가 쭉 똑같이 받으면 요셉의 아들들인, 그러니까 요셉의 몫은 몇 배가 되는 거예요? 두 배가 되는 거예요. 두 사람의 몫을 받는 거예요. 그래서 야곱이 요셉을 복주면서 므낫세와 에브라임을 너의 자리에 세우겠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분명히 복을 주실 터인데, 여러분, 하나님은 복을 주시는 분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분명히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집트의 배고픔으로 식량이 없어서 지금 어쩌면 끌려내려와서 여기서 살아가고 있지만 야곱과 요셉과 그 가족들은 가나안 땅에서의 삶을 잊지 않았어요. 하나님의 약속을 잊지 않았기 때문에 이것이 복이 되고 이것이 은혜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을지라도 어쩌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약속이 너무나 멀어 보이고 너무나 허황돼 보인다 할지라도 그것을 믿는 사람은, 그것을 굳게 믿는 사람은 분명히 하나님께서 그 약속으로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야곱의 믿음이었고 요셉의 믿음이었고 이 가족의 믿음이었습니다. 우리의 믿음도 이렇게 단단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더불어서 오늘 요셉의 몫이 두 배가 되어서 두 배의 복을 받은 요셉을 한번 기억해 보십시오. 다시 한번 요셉의 별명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요셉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꿈을 꾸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냥 막 자신의 허황된 망상을 하고 상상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꿈을 꾸는 사람이었습니다. 그것을 믿는 사람이었습니다. 또 두 번째는 요셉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사도행전 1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승천하시면서 뭘 기다리라 그러세요?
우리 지난주에도 같이 나왔죠. 위로부터 오는 능력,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기다리라 라고 말합니다. 근데 그때 이미 마가의 다락방에 성령께서 임하셨잖아요. 그런 것처럼 지금 우리도 성령님께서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삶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인데 요셉과 같지 못하는 이유가 뭐냐 하면 하나님이 함께 계심에도 불구하고 나를 통해서 다른 사람들이 야, 너를 보니까 진짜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 같아라고 못 느끼는 거예요. 왜? 내가 그러질 못하니까. 나조차도 알지 못하고 나조차도 깨닫지 못하니까. 야, 요셉은 가는 곳마다 사람들이 뭐라 그래요? 야, 네가 하나님과 함께한다는 것을 내가 알겠다. 보디발 장군이 그러고 감옥의 간수가 그러고 꿈풀이해준 시종들이 그러고 애굽의 왕이 그러잖아요. 야, 네가 하나님과 함께한다는 걸 내가 알겠다. 근데 우리를 보면 사람들이 어떻게 해요? 사실 어떤 분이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사람들이 저만 보면 네가 왜 교회 다니는지 모르겠다. <laughs> 여러분들은 어떤 말을 듣고 살아가고 계십니까? 우리는 하나님께 뿌리를 둔 사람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요셉의 마지막 별명이죠. 우리도 하나님의 꿈을 꾸는 사람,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 하나님께 뿌리를 둔 사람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가 요셉의 별명이 우리의 별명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께서 분명히 주시겠다라고 약속한 그 복을 믿고 그 복 가운데 우리의 몫을 하나님께서 분명히 해주심을 믿고 오늘 하루도 하나님 나라의 꿈을 꾸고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며 하나님께 뿌리를 둔 사실을 잊지 않고 날마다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아가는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